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맑은 가운데 오후 들면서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가 영 점 육 도, 안동이 영하 삼 점 칠 도 등 영하 오 도에서 영상 사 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일 도가량 낮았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구미가 십칠 도, 안동이 십오 도 등 십사 도에서 십팔 도의 분포로 평년보다 삼 도에서 팔 도 높겠습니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 지역에 건조특보가 내려진 만큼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프로축구 대구에프씨가 어제 오후 디지비 대구은행 파크에서 펼쳐진 울산과의 맞대결에서 극적인 무승부와 함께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홈 경기마다 함께하고 있는 매진도 이어져 이 많은 관중과 함께했던 짜릿한 현장, 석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개장 경기와 에이씨엘 첫 경기에 이어 울산전에도 또다시 매진 행진은 이어졌습니다. 일찌감치 경기 하루 전 예매로만 매진을 기록했던 디지비 대구은행파크. 홈팬들의 뜨거운 응원은 또 한 번의 명승부로 이어졌습니다. 상대는 올 시즌 우승 후보 울산현대. 후반 십구 분 먼저 선취골을 내줬지만 경기 종료 십여 분을 남기고 터진 세징야의 환상적인 동점골로 경기장 분위기는 뜨겁게 달궈졌습니다.
Ah, essa torcida aí tá de parabéns por estar é, lotando o estádio, tá nos apoiando. A gente estava perdendo em nenhum momento, eles vaiaram, sempre acreditando na gente. Então o gol foi mais que merecido para eles. O gol foi para a torcida.
부상으로 빠진 에드가만 있었다면 이길지도 몰랐던 경기는 결국 일 대 일 무승부로 마무리됩니다.
Do ano passado também, né, aqueles dois jogos da finais, sabiam que eles estavam mordidos, eles vieram com força total aí para cima da nossa equipe, mas a gente pôde suportar aí, tomamos o gol, procuramos mexer na equipe ali, a equipe foi para frente ali, conseguimos um empate, foi de bom tamanho, eu acho que foi justo o resultado.
에이씨엘과 리그까지 합치면 올 시즌 다섯 경기째 지지 않고 있는 대구에프씨. 경기장 개장과 성적이란 두 마리 토끼를 잡으며 최근 리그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 A매치 기간 동안 휴식기를 갖는 대구에프씨는 원정 이 연전을 치른 뒤 다음 달 육 일 성남과의 맞대결에서 다시 홈팬들과 만납니다. 엠비씨 뉴스 서건입니다.
최근 주한미군이 사드 사업계획서를 국방부에 제출한 것으로 알려지자 사드 배치 반대 단체들이 오늘 오전 민주당 대구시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서 규탄합니다. 사드 배치 반대 대구 경북 대책위원회와 원불교 등은 미군에게 받았던 사업계획서를 되돌려 보내고 이제라도 사드 철회를 선언하라고 정부에 촉구합니다. 이들은 사업계획서 접수에 따라 일반 환경영향평가가 진행돼선 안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일일엔 서울 주한 미국 대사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 예정입니다.
대구 북구 노원동 한 도금 공장에서 불이 나 인근 공장으로 옮겨 붙은 뒤 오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은 일 층짜리 공장 내부 이십 제곱미터와 인근 금속 공장 내부 삼십 제곱미터를 태워서 총 팔백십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북 도내 올해 학생 수가 지난해보다 팔천구백구십여 명이 줄어든 삼십만 육천삼백사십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고등학생은 육천육백사십오 명, 중학생은 이천사십오 명, 초등학생은 천칠백육십육 명이 줄었고 출생률이 낮아짐에 따라 유치원 원아 수도 이천칠십육 명이 감소했습니다. 학교 수는 천육백사십 개로 지난해보다 여섯 개 줄었는데 감소 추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시는 시청과 사업소, 공단 등지에서 근무할 대학생 인턴 백이십삼 명을 모집합니다. 대구시는 학생들로부터 원하는 분야를 지원받아 전공과 자격증 등 기준에 따라 업무를 배치하기로 했고 오월 이십사일부터 육 주 동안 시간당 구천오백 원의 임금을 줄 예정입니다. 인턴 대상은 만 이십구 세 이하의 대구에 살거나 대구 경북 소재 대학에 다니는 사람으로 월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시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구미 지역의 택시 기본요금이 오늘부터 오백 원 올랐습니다. 구미시는 오늘 새벽 영 시부터 택시 기본요금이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삼백 원으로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거리 운임도 백삼십구 미터당 백 원에서 백삼십사 미터당 백 원으로 올라서 예전보다 택시 요금이 총 십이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법인과 개인 택시는 오는 이십이일까지 택시 미터기를 교체해야 하고 그 전까지는 차 안에 환산 요금 조견표를 비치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엠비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